어, 인사해도 돼? <laughs> 갑시다!
자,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재호 프렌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인사했습니다.
아, 뭐야, 아, 뭐야, 왜 그래?
<laughs> 이재호 프렌즈입니다. <laughs>
아니, 바쁘다고 그러면 안 돼, 안 돼.
아니, 어색해서.
오늘만 찍으니까 어색해.
네.
아, 오늘 저희가 또 유튜브 구독자분이 저희한테 차량을 판매를 원하셔서 매입을 하러 갑니다.
네네네.
이제 저희가 매입, 이런 매입 외에도 저희가 뭐 출장 대행 서비스라든지 뭐 그런 서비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건 나중에 한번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만나기로 한 시간 늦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빨리 출발을 해야 됩니다.
네.
저희가 아주 좋은 차량을 갖고 올 테니까 그 영상도 한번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중고차 프렌즈 시작! 이제 매입하러 갑시다! 어떻게 할까 이것도 파이 가?
아, 그냥 이거 파이어 합시다.
갑시다! 파이어! 좋은 차 가지러 갑니다!
네, 고객님 차 좀 보겠습니다. 사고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본넷 볼트 깨끗하고요. 양쪽 휀다가 깨끗하네요. 교환 없고요. 서포트도 교환 안 됐습니다. 어, 이거 깨끗하네요. 문 쪽에 실링 깨끗하고, 이 안에 점배기 보이시죠? 일정하게 있으면 판금이나 용접이 없었던 걸로 봅니다. 그래서 사고 없고요. 이 문 쪽도 실링 깨끗하네요. 이쪽도 점배기 일정하고요. 위에 B필러도 깨끗하고요. 오, 사고 없습니다. 뒤쪽 트렁크도 볼트 체결 까진 거 없고요. 뒤 휀다 쪽 점배기 일정하고요. 이쪽도 점배기 일정합니다. 아이고, 빼긴 어렵네. 그러면 이쪽도 뜯어볼게요. 아, 여기도 점배기가 일정합니다. 여기도 점배기가 일정하죠. 만약에 뒤쪽 사고가 있으면 뜯었을 때 여기 실링이 더덕더덕 뭐 이상하게 좀 묻어 있어요. 그래서 판금 흔적이 있죠. 그러면 사고가 있었다 의심이 되고요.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실링 깨끗하고요. 오, 안 뜯겨. 실링 깨끗하고요. 무사고. 오, 실링 깨끗하고. 와, 이거 완전 무사고네. 이상무! 사고 없습니다.
자,
네, 찍으세요. 고객님, 차량 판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제가 차량 진행하겠습니다. 계약서 지금 작성을 할 거예요. 자, 이십팔 주 팔일구일 고객님 차량이시고요.
예, 예,
이천십칠 년 소렌토. 네, 금액은 이 금액에 판매를 할 겁니다.
예, 예,
자, 오늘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예,
자, 저희가 여기 계약서를 쓸 건데요. 저희가 특약 하나만 적을게요.
예,
네, 고객님이 애지중지한 차량이고 저희가 확실하게 지금 사고 없는 걸 봤지만 하부 쪽, 하부 쪽은 저희가 사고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그쪽에 사고가 나올 시에는
예,
재계약 또는
네,
뭐 환불, 환불은 결코 하진 않겠죠?
예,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전혀 이상 없습니다.
예, 예,
그래도 저희가 써야 되니까 써, 써놓은 거니까요.
예.
하여튼 여기 영상 한번 보시고, 하여튼 오늘 거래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나왔어요.
예, 말씀 부탁드립니다. 차 잘 갖고 가서 좋은 주인, 예, 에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갈게요 진짜. 예, 예.
아유!
도착했습니다.
뿅! <laughs> 이렇게 하고 도착을 했네요.
네. 오늘 계약도 잘 하고요.
그렇죠.
네.
차를 굉장히 꼼꼼하게 보셨어요. 아까 보니까 차주분도 굉장히 저희 이제 뭐 흡족한 모습으로 이제 뭐 저희가 진짜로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렸죠.
네. 네. 맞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저희가 마진을 적게 가져가기 때문에 매입은 최고가로, 하지만 판매가는 좀 최저가로 하려는 어 저희 그 저희 모토가 있습니다.
최저가로. 비싸게 사서 싸게 팔자.
뭐 <laughs> 그렇다고 거지가 될 정도로 그 정도로 뭐 막 퍼주진 않지만 그래도 마진을 진짜 적게 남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그런 거죠. 네. 네.
진짜 어우, 차가 거의 새 차급 신차급이라 어차피 이제 영상 이제 바로 찍겠지만 이제 내일 이제 날이 좀 밝을 때 이 차가 이뻐 보일 때 찍겠지만 차를 진짜 잘 꼼꼼하게 잘 봐주셔서 음, 역시 이덕 프렌즈.
네. 네네네. 그 다른 분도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죠.
그쵸 그쵸.
네.
저희가 진짜로 외판이 정말 이거는 진짜 들어가야 된다 라고 하는 건 어쩔 수 없이 그 정도의 감가 들어가지만 웬만한 거 그냥 저희가 그냥 상사해서 할게요.
투명하게. <laughs> 네.
이렇게 들어가죠.
맞습니다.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그러면은 오늘 이제 매입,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매입하러 간 출동하게 된 어, 영상은 이제 여기서 끝마치고요.
네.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고차프렌즈 영상 끝내겠습니다. 안녕. 진절.